수다를 많이 떠는 것 같아. 수다도 아닌데. 이 유튜브 이름이 뭐라고 그랬어요?
마인드 타로 TV.
유튜브가?
예, 제가 하는 건 아니고 우리 제자 선생님이 해요. 저는 그냥 같이 찍어만 줘요.
마인드 타로 TV. 아, 본인 게 아니고 본인은
제 계정은 아닌데
저거 하잖아요.
같이 찍어주시면 예, 인스타는 근데 제가 올릴게요, 편집해서 올릴게요 하니까 그러세요 하고 이제 하는 거예요.
인스타시죠.
그러면 선생님
재밌다. 이거 이제 아로마 색깔별로, 이거, 아, 냄새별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우리 성향이나 뭐 현재 생태를 진단을 해주시는 것 같은데.
Elevation하고
잘 거의 한
TP
80%? 80점이야, 90점이야?
콘솔까지 제가 세 개를.
90점? <laughs> 90점 세게 줘야지. 100점 주면 안 되니까. 감정 상태 이런 걸 다 맞추시는 거예요.
제 거부터 만드시는 거예요? 언니 거?
그리고 이제 천연 아로마를 통해서 향수를 맹글어 주시고 계신 수안,
이게 장점이 그냥 보통은 상담은 상담에서 끝나잖아요.
태하 임수안 쓰는데,
응.
바로 처방이 나오네. <laughs> 그러니까
아, 처방전까지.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처방전이 바로 나오잖아요.
저건 처방전이 향수네.
그리고 또 이게 과학적이란 말이죠.
응. 되게 전통 오래됐다면서요.
예, 그리고 이게 또 요 회사만 유일하게 독보적으로 아로마에 대해서 연구하고 계속 개발시키고 있어서
저 이거 집에 사서 가지고 있어요.
시대적이었어요. 이게 그냥 향수를 써도 돼요.
어.
향수로 그냥.
언니 좋겠네요. 언니가 좋아하는 천연 향수 선물로 받았어. 몸에 좋은 천연.
그리고 귀 뒤에다 이렇게 하고 잘 때도 그러면 손목이나 이런 데 하면 정신이 맑아지는 거예요.
자, 이거는 선생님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쫓겨난 백. 아, 이거 얼마 쓰겠어요?
이렇게 이거는 아끼시면 안 되고요.
한참 쓰겠네. 응.
한 일주일 동안 다시 쓰신다고 빨리 써야 돼요.
아, 발산이 되는구나.
예, 왜냐면 또 바뀌어요, 사람이. 금방 충격적으로 바뀔 수 있다.
이렇게 또 바뀌어가지고 또.
이거 쓸 때 내가 이게 지금 필요하다고 할 때 화끈하게 빨리 쓰시는 게 좋아요. 아끼면 똥 돼요. <laughs>
<laughs> 이렇게 다 똥대만
현정 씨는 Citrus Bliss,
이렇게 해가지고 손목에다가
Cheer, Cheer,
해가지고
Motivate. 다 비슷한 계열이네.
응.
뚝배기에다가 딱 해주면 괜찮다. 은은하니 진짜. 기분 좋아지는 향이야. 제조가 잘 된 것 같아. 기분이 밝아지는 향수예요. 천년 향수?
박사까지 했는데 왜 저기 학계에 안 있었어요?
응?
교수님이 안 맞았어.
안 맞아서?
실력도 없고.
아,
놀고 싶어.
얘가 묶어 노는 게 특성이 많네. 아무래도. <laughs> 공부는 쎄밖에 해놓고 공부대로 해놓고는 이제 어떻게 이제 노는 데는 그냥 노는 박사가 된 거야.
그래서 박사 어떻게 했대요? 박사는 어떻게 했을까?
연애 박사.
아, 박사까지 하려면은 되게 오래 걸리잖아요. 힘들고.
응.
근데 지금 일하는 데서는 그 박사 커리어가 도움이 돼요? 전혀 승리가 없죠.
굉장히 사랑스러운 러블리한 향인 것 같아.
네. 선생님도 사랑스러워지셨네요.
이거는 근데 왜 이런, 주사 맞았는데, 침 맞았는데 멍이 안 빠지는 거야.
요새. 아,
뭐 건강, 이게 뭔가 이상이 있는 거 아니야?
말해줘.
고혈압 약 안 드세요?